인권 침해와 차별 행위를 당한 도민은 어디서 권리구제를 받아야 할까요? 이들의 궁금증이나 각종 고충을 즉시 해결해주고자 경남에서 인권 순회 상담이 이뤄졌습니다. 류보람 기자가 보도합니다.
법률적 소외계층의 인권침해 예방과 차별 해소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 위한 인권 순회상담이 경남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참석자들은 인권 관련 각종 고충을 변호사와 인권위 조사관 등 전문가에게 속시원히 털어놨습니다.
도민들이 어쨌든 여러 가지 인권 문제를 겪을 수 있다고 보거든요. 전문 기관에 나와가지고 상담을 응해주면 신속하게 이제 필요한 것들을 얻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뭐 어떤 그런 취지가 이번 순회 상담의 기본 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장애인들의 인권 증진을 위한 현장의 목소리를 청취하고 개선 방안을 모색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우리 경남도에서는 국가인권위원회의 지원을 받아서 이번 기회를 마련하였으며, 이번 상담 기회를 통해서 장애인들의 차별 방지와 인권 보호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인권위는 현장에서 접수된 진정 내용이 조사할 필요성이 있다고 판단되면 곧바로 조사과에 송부해 조치를 취할 계획입니다. 또한 인권 증진 측면에서 중요한 의견이 제시될 경우에도 정책과 실태조사의 기초자료로 활용하게 됩니다. 이번 순회 상담을 통해 어렵고 소외된 계층의 권리 구제와 인권 증진에 큰 보탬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도정뉴스 류보람입니다.